생일 축하합니다. 네. 뭐야?
어, 베이비들 안녕?
반응이 없어? 맞아, 왜 반응이 없어?
우와! 야, 이런 거 반응해줘야지 바로 또 해주지.
아, 맞아.
어, 뭐, 잘 좀 해봐. 야, 세림아, 오랜만이다.
고마워, 세림, 얘들아.
안녕. 나 찍고 있어.
세림아, 나도 한 장 멋지게 찍어주라.
예. 닌자 거북이, 닌자 거북이. <laughs> 좀 찍고 있어. 잘 어울린다, 빠삐꼬랑.
음, 빠삐코 같은 남자.
잘 먹겠습니다. 세림이는 사진 찍자. 무슨 사진? 용빈 생일 축하포카. 용빈 일로 와. 와, 어, 올라가 맞아.
동영상 아니야, 이거?
속상한데. 아니, 근데 나는 항상 취해가지고 안 취해.
이거, 이건 누르는 게 사진이야?
아, 찍혔어, 얘들아.